안녕하세요. 실카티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오토 매물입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 오토 초장축 매물 어, 칠백팔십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아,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노하우의 자동차 전문가입니다. 언제든지 중고차를 문의해 주시면 고객 맞춤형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의 경력과 노하우를 통하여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편의장치 작동 유무, 주행 성능 등을 직접 체크하여 드립니다. 시간과 경비를 절약하시어 비대면 탁송 거래도 환영합니다. 중고차는 품질과 성능, 가격이 매우 다양하고 선택이 까다롭기에 꼭 실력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구입 후 사용하기에도 유리합니다. 이십오 년간 많은 고객들이 저희들에게 재구매를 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으로 생각하고 정직과 신용으로 보답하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어떤 차량이든 상담을 통하여 시세와 함께 확실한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비대면 탁송구매, 대차구매, 할부구매 등도 환영합니다. 시세보다 턱없이 싼 가격의 광고는 허위 매물일 가격, 가능성이 높기에 주의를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차량은 현대 포터투 슈퍼캡 아, 초장축입니다. 칠백팔십에 판매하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칠백팔십에 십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차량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입니다. 자, 외관 상태 깨끗하죠. 이렇게 깨끗합니다. 포터투 슈퍼캡의 초장축 칠백팔십만 원 차량입니다. 시트도 깨끗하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 되어 있고요. 자, 오토매틱입니다. 자, 타야도 뭐 웬만하면 양호하고요. 자, 오토 미션이 올라가 있고, 자, 열선, 어, 시트, 그 다음에 백밀러에 열선돼 있어서 성에 끼는 거 방지하는, 아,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현대 포터투 어, 슈퍼캡 오토, 슈퍼캡 오토 칠백팔십만 원 차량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토 차량. 자, 성능 점검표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이고요. 어, 자, 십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자동 미션에 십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사고, 어, 자, 완벽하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또, 자, 뭐 실린더 블록 엔진 밑에 쪽에 미세누유 있는데요. 이건 수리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냥 타셔도 되는 그런 정도를 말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전혀 이상이 없고요. 자, 성능, 어, 처음 들어왔을 때도 아주 깨끗한 차량이었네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는 포터투 저렴한 차량, 아, 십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이외에도, 어, 이제 다른 차종, 다른 차량, 어, 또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약 사만 대의 차량 중에서 어떤 차종, 어떤 차량, 어, 어, 어떤 가격대든지 다 있다 하는 거를 아시고요. 어, 저희 이, 어, 어, 이제 채널에는 어, 허위 매물은 전혀 없으니까요. 어, 꼭, 어, 이렇게 인지하시고요. 어, 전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